천천히, 천천히.
네가 물로 살짝 살짝 좀 이렇게, 아니 아니 어 만지 이렇게 발라줘 물을.
응. 음. 에이, 에이.
배도 마- 발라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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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
이거
어, 오빠 그만 들어가.
으, 으, 으,
어. <laughs>
예, 아, 좋다.
어, 오빠, 오빠 너무 놀랄 것 같아, 애기.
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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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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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만, 그만, 거기까지. <laughs> 어, 뭔가 새로운 느낌이었어.
어, 어,
<laughs>
아, 시원하다.
어, 응.
에이, 시원하다. 으,
<laughs>
으, 으,
어, 오빠 배, 배까지는 하지 마. 그냥 엉덩이까지만.
음, 아이고, 시원하다. 음, 아이고, 시원해.
어, 가슴 빨개졌어, 오빠. 전부.
오, 빨개졌어.
어, 어, 하지 마, 하지 마.
그래, 바로 배로 들어가야겠다.